성병 있는데도 꾸준히 외도, 이 남편 정상? 십오 년 전이었어요. 남편이 유흥업소에서 성병을 옮아왔어요. 그것도 저한테까지 옮겼죠. 그날 이후로 잠자리를 일절 거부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절대 용서 못해요. 근데 삼 년 전 또 낌새가 보이는 거예요. 한바탕 난리를 쳤죠. 겨우 상간녀가 이사갔어요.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성병이 있는 남편이 어떻게 관계를 한 거죠? 상대 여자한테도 옮긴 거 아닌가요? 그런 상태로도 바람을 피우고 싶은 건가요? 가능한 건가요? 십오 년 전 그때 저한테 옮기면서도 미안한 기색 하나 없었어요. 삼 년 전 바람 피울 때도 상대 여자 생각은 했나요? 아니면 그냥 자기 욕망만 채우면 되는 건가요? 성병 있는 몸으로 다른 여자를 만나는 남자, 이게 정상인가요? 저는 십오 년 동안 남편을 거부하며 살았어요. 근데 남편은 밖에서 또 여자를 만났어요. 이 사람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사는 걸까요? 남성분들께 묻고 싶습니다. 성병이 있어도 바람 피우고 싶은 건가요? 그게 가능한 건가요? 여러분이라면 이런 남편과 계속 살 수 있으시겠어요?